우리는 꽃을 피우는 마음으로 인류에게 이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씨앗을 심어왔습니다. 이 작은 씨앗이 사람과 환경 모두에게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줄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독보적인 기술력, 그리고 품질을 통해 그 마음을 전달하는 우리는 더 좋은 오늘의 삶의 터에서 더 향기로운 내일을 위해 끊임없이 개발하고 경험하며 미래 가치를 실현해 나갑니다. 미래가치 실현을 위해 꽃을 피우는 마음으로 최고의 양품 생산을 실천하는 케이엔피는 인재라는 양분을 통해 깊이 뿌리내리고 뛰어난 자체 기술력과 고품질의 제품으로 존재를 알렸으며 고객사의 믿음을 자양분 삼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모듈, 엘이디, 태양광 모듈, 중대형 티비, 작은 회로기판에 거대한 기술을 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체계적인 관리로 오류 최소화와 공정불량 개선을 실현하여 글로벌 넘버원 A사가 인정한 에스엠티 전문기업 케이앤피. 초소형 세라믹 피씨비 생산을 위한 지그 설계 기술과 극초소형 칩부터 이형 부품까지 정밀 실장 기술을 확보한 케이엔피의 에스엠티 공정은 생산부터 후공정까지 전공정 클린룸 운영 및 자동 세정 공정으로 공정이물 제로화를 실현하여 고객 신뢰성을 확보하였으며 로봇 soldering, 아이씨티, wave soldering 등 생산품별 차별화된 공정을 통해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품질관리 시스템과 테스트 시스템 등으로 최고의 품질을 확보하고 있는 케이앤피 공정 시스템. 아낌없는 설비 투자와 끊임없는 연구를 실천하는 우리는 최고의 생산성과 양품률 확보로 고객의 신뢰를 구축하고 가치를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품질을 통한 서비스, 기술 경쟁력 확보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수많은 경험을 통해 글로벌 진출을 위한 판로를 개척한 우리는 세계 굴지의 기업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으며, 이는 뛰어난 인재들의 열정에서 비롯됨을 알기에 안전한 일터와 행복을 약속하고 사람과 환경이 함께 지속가능한 미래를 실천하는 우리 케이엔티, 케이엔이, 케이엔피가 이어져 각 전문 분야의 노하우가 어우러지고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우리가 함께 피워낸 꽃은 최고의 품질로 더 넓게, 더 멀리, 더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좋은 오늘의 삶의 터에서 더 향기로운 내일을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꽃을 피워나가고 있습니다.